셀러들은 commerce사의 긴 정산 주기로 인해서 다음에 판매해야 할 상품의 매입 대금 등의 자금 순환에 많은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채권평가 엔진을 통해 초간편 통합 선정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올라핀테크입니다. 회사 때려치고 닭이나 튀길까라는 얘기 한 번쯤 해보셨거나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만큼 퇴사 후 자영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치킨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온라인몰의 증가율이 그 치킨집의 증가율의 4배가 뛰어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추세에 따라 우리나라 이커머스 성장 규모는 올해 160조 원을 돌파할 것이고 이미 그 시장에서 활동하는 온라인 셀러들은 30만을 돌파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온라인 상점들이 오프라인 상점보다 확연히 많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셀러들은 commerce사의 최장 60여일이 초과하는 긴 정산 주기로 인해서 다음에 판매해야 할 상품의 매입 대금 등의 자금 순환에 많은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매출이 커질수록 현금 유동성이 감소하는 것이죠. 작년 연말 기준 social commerce 3사에서 지급이 지연된 정산대금은 약 3조 원에 이르고 기존의 금융상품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셀러들은 본인이 판매한 판매 채권을 유동화하기를 원하지만 기존의 금융권에서는 채권이 아닌 개인 셀러의 여신을 판단해서 대출 여부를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양쪽 니즈의 mismatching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존의 금융기관 등에서 이러한 셀러들의 자금 수요를 수용하실 수 있도록 채권평가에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오늘 제시하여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이 저희들이 제시드리는 채권평가의 새로운 기준 다차원 채권평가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쇼핑몰 관리자 아이디를 기반으로 판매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희들의 기술력이 담긴 안정성, 우량성, 상품성 필터에 scoring을 접목하고 RM그룹을 더하여 모든 commerce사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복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평가에는 약 100여 가지의 로우 데이터를 기반하게 되고요. 더욱이 여러 개의 복수의 쇼핑몰에서 판매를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일반화된 요즘 모든 commerce들의 데이터를 모두 통합적으로 수집해서 복합적으로 분석 및 평가하는 것은 저희 올라핀테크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채권평가 엔진을 기반으로 저희들은 2020년 6월 초간편 통합 선정산 서비스 올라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런칭하였습니다. 선정산 서비스란 셀러들이 commerce로부터 지급받을 예정인 금액을 저희들이 미리 지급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용은 굉장히 편합니다. 셀러들은 저희들의 페이지에서 본인의 판매 관리자 아이디 및 패스워드만 입력하면 즉시 채권평가 엔진을 통해 scoring된 선정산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인지하게 되고 본인이 지급받을 본인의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비대면 전자계약 후 즉시 선정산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채권평가 엔진이 없는 기존의 선정산 서비스사들은 각종 까다로운 서류 제출이나 셀러의 계좌를 변경해야 되는 등의 업무에 5일 이상이 소요되는데요. 저희 올라핀테크는 핀테크를 기반으로 이러한 5일을 5번의 클릭만으로 순간으로 만드는 혁신을 달성했습니다.
저희들은 2020년 6월부터 짧은 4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총 지급 건수 2,745건, 총 지급 금액 88억을 돌파하였고요. 채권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채권회수 부실률은 제로였습니다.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저희들은 올해 연말까지 평가 엔진을 더욱더 검증하고 고도화하여 기술 신뢰도를 극대화시키고 내년에는 금융기관과 제휴하여 오픈마켓 및 소셜의 84조 시장에 셀러들이 충분한 자금을 공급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또한 2022년에는 홈쇼핑 및 대형마트 40조 거래 시장의 채권까지 평가할 수 있도록 사업 영역과 기술 영역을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milestone이 달성된다면 올라핀테크의 채권 평가 엔진을 통해 거래될 채권 규모는 2016년 약 2016억 원, 2022년 1조 7천억 원, 2023년 6조를 돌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올라 팀 멤버들은 대형 commerce 근무 경험 및 결제 서비스 근무 경험과 그 증권 서비스사의 개발 경험을 통해 금융 서비스 개발에 굉장히 깊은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고, 법인 설립 2개월 만에 상장사 시드 투자를 유치하는 데 성공하고 6개월 만에 채권 평가 엔진 개발 및 상용 서비스를 런칭하는 데 성공한 진취적인 팀입니다. 이상 미래금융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싶은 올라핀테크였습니다.